안녕하세요. Auto Speedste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희귀하고 대담하며 미래지향적인 자동차를 소개하는 이곳은 진정한 자동차 애호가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나 모터홈이 아닙니다. 이건 여행의 개념 자체를 바꿔버린 진정한 럭셔리의 결정체입니다. 바로 2026년 형 롤스로이스 모터홈입니다. 지금까지의 고급 여행은 호텔과 전용기를 중심으로 움직였다면 이제는 도로 위의 궁전에서 진정한 품격을 경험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것이죠. 한적한 산속, 해변, 혹은 깊은 숲속에 도착했다고 상상해보세요. SUV나 캠핑카가 아니라 롤스로이스 엠블럼을 단 차량으로 말이죠. 롤스로이스는 100년이 넘는 전통과 장인정신을 이 모터홈에 그대로 녹여냈습니다. 단순히 고급스럽기만 한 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전례 없는 수준의 이동식 저택을 만들어낸 겁니다. 외관부터 압도적입니다. 롤스로이스 특유의 존재감 있는 프론트 그릴, 유려한 실루엣, 그리고 두 가지 색상의 고급 도장이 처음 보는 순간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에는 별빛처럼 반짝이는 패널을 선택할 수도 있고 수작업으로 마감된 트림 하나하나에 장인의 손길이 깃들어 있습니다. 탄소 섬유와 항공기 등급 알루미늄을 조합한 바디는 가볍지만 견고하며 창문은 자외선 차단과 프라이버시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자동 도어를 열고 내부로 들어가면 마치 고급 펜트하우스에 들어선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내부는 롤스로이스의 전통적인 실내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모터홈에 최적화된 공간 활용이 돋보입니다. 천연 가죽으로 덮인 리클라이너 시트, 원목 인테리어, 그리고 자연광을 모방한 스마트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이동 중에도 집처럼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거실 공간에는 안마 기능과 냉난방 기능이 탑재된 프리미엄 소파가 배치되어 있고 향기 디퓨저가 은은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벽면에 숨겨진 75인치 OLED 디스플레이가 올라와 프라이빗 시네마로 변신합니다. 바닥에는 자동으로 식탁이 펼쳐지며 유럽 명품 브랜드와 협업한 고급 식기 세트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은 단순한 조리 공간이 아니라 셰프를 위한 공간입니다. 인덕션, 컨벡션 오븐, 와인 냉장고, 에스프레소 머신까지 풀옵션으로 갖춰져 있으며 모든 수납 공간은 터치 한 번으로 부드럽게 열립니다. 침실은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시키는 구조로 킹사이즈 침대는 자세를 조절할 수 있고 캐시미어 담요와 생체 리듬에 맞춘 온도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어디서든 최상의 숙면을 제공합니다. 창문은 음성 명령으로 자동으로 불투명 처리되고 천장에는 사용자의 생년월일과 출생지를 기준으로 맞춤 제작된 별자리 조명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리석 바닥에는 난방 기능이 있고 고급 레인 샤워 시스템, 스킨 분석 거울, 자동 제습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완벽한 스파 경험을 제공합니다.
심지어 변기 좌석도 항공기 1등석 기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타협은 없습니다. 롤스로이스의 스펙터 기술을 기반으로 한 전기 구동 시스템은 700마력 이상의 출력을 자랑하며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바닥에 배치된 고체 배터리는 1회 충전으로 약 960km 이상 주행할 수 있으며 루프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과 AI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자율주행 기능도 기본 탑재되어 있어 운전을 직접 하지 않아도 목적지까지 편안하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연결성도 압도적입니다. 위성 인터넷, 스마트 비서, 실시간 지도 오버레이, 360도 드론 감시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편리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드론은 차량 후면에서 자동으로 이륙하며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하이킹 루트를 미리 점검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후면에는 전동식 미니 차고가 숨어 있습니다. 전기 스쿠터나 커스터마이징된 골프카트를 탑재할 수 있으며 유압 시스템으로 부드럽게 꺼낼 수 있어 이동 중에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와 품격이 만나는 새로운 기준이며 럭셔리를 이동의 영역으로 확장한 혁신 그 자체입니다. 선택받은 소수만이 이 차량을 소유하겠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자동차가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토스피드스터였습니다. 더 많은 혁신적인 슈퍼카, 럭셔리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속도는 빠르게, 기준은 더 높게.